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우리가 오늘 말씀 앞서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이 주어졌다. 그리고 특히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심으로써 신성한 성품에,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큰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셨기 때문에 성도는 더욱 힘써서 믿음을 더욱 풍성하게 가꾸어가는, 자라게 하는 그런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앞서 보았죠. 오늘 십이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이 앞에 내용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믿음을 더욱더 풍성하게 강건하게 세워가야 한다. 이걸 알고 이미 진리에 서 있지만 베드로는 십이 절 후반부에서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미 진리 위에 서 있어도 이 진리를 항상 생각나게 해야 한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만큼 알았다, 충분히 알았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미 진리 위에 서 있다 할지라도 항상 생각을 할 줄 아는, 항상 진리를 생각하고 진리를 붙들 줄 아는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보시면 이 베드로 사도가 이제 머지않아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십사 절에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이 육신 장막을 벗고 주님 품에 안길, 죽을 날이 임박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을 보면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살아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는, 진리를 계속해서 생각나게 하도록 일깨워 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라도 죽고 난 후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이 진리를 생각나게 하기를 원한다. 그만큼 이 진리를 계속해서 생각하고 묵상하고 진리 위에 더 굳세게 서는 것이 성도에게 중요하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시작부터 끝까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요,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계속해서 이 진리를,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계속해서 이 진리를 생각하면서 진리에 순종하는 삶을 이어가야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자기가 곧 머지않아 죽음을 맞이할 것인데 그 전에라도 진리를 계속해서 생각나게 하도록 일깨워주고자 한다. 내가 떠난 후에라도 너희가 계속해서 이 진리를 생각하고 붙잡도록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서 십육 절에 이제 붙잡아야 할 이 중요한 진리의 내용을 간단하게 이렇게 언급하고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의 강림하심, 이걸 그 한 단어로 압축해 보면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자, 그 다음 계속 읽어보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계속해서 생각하고 붙잡아야 할 이 진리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 즉 복음인데, 이 복음의 내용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르는 게 아니다. 자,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어, 앞서 이 베드로 후서를 받아보고 있는 독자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파고들어서 진리를 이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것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거짓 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 즉 다시 오심에 대한 이 복음의 진리를 교묘히 만든 이야기다. 그러면서 이 교회를 믿음의 이 뿌리를 흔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이 복음의 진리가 절대로 교묘히 만든, 사람이 아주 교묘하게 꾸며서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증거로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 즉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보았다. 직접 눈으로, 귀로 보고 들었다. 그러면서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변화산 사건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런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사도는 예수님과 함께 높은 산으로 가서 기도하던 중에 예수님이 그 얼굴이 해보다도 더 찬란하게 빛나시는 것과 또 그 입고 계시던 옷이 세상에 빨래하는 사람 누구도 할 수 없을 만큼 희게 변화되는 것을 그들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늘로부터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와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별세하실 것을 이야기 나누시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았던, 뿐만 아니라 그러는 중에 이 구름이 이 산으로 와서 뒤덮고, 자, 이 구름이라는 것은 구약에 보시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이 성막을 완성해서 봉헌할 때에, 성전을 완성해서 봉헌할 때에 성전에, 성막에 구름이 가득했다. 즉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는 거잖아요. 이 산에 하나님이 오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구름 사이로 육성으로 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예수님의 영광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눈으로 똑똑하게 보았고 귀로 그 구름 사이에서 들리는 육성으로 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것을 증언한 것인데, 그것도 증인이 베드로 혼자만이 아니라 야고보, 요한이 함께 있었잖아요. 두세 증인이라면 확실한 증인의 숫자잖아요. 이걸 우리가 눈으로 직접 영광을 보고 귀로 육성으로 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증언하는 것인데 어떻게 거짓말이냐? 어떻게 사람이 꾸며낸 이야기냐? 하지만 베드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래, 우리가 너희에게 증언한 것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만큼 확실한 증언이지만 너희들에게 더 확실한 증거를 하나 제시할게. 그러면서 십구 절을 보시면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다. 그래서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자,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육성으로 들었고 예수님의 영광을 눈으로 직접 목격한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육성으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보다 또 눈으로 보는 예수님의 영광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는 거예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그래서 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 같은 것이기 때문에 날이 새어서 샛별이 떠오르기까지, 쉽게 말하자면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밝히시기까지, 하나님 나라의 이 완성이라는 새 아침을 여시기까지 이 예언을 굳게 붙잡는 것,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중요하니라. 아니, 도대체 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이 하나님의 음성, 예수님의 영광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무엇이란 말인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굳게 붙잡아야 할, 주의해야 할 그 예언이 무엇이란 말인가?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성경이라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성경이라고 한다면 구약 성경이겠죠. 아직 신약이 완성되기 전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이야말로, 기록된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눈으로 예수님의 영광을 본 것보다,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육성으로 들은 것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다. 예수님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이 완성의 새 아침을 여시기까지 이것을 주의하는 것, 꼭 붙드는 것이 옳으니라. 그렇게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신구약 성경으로 완성이 되었죠. 이 성경이야말로, 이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복음이야말로 누구도 흔들 수 없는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 굳게 붙잡아야 할 진리. 그래서 이 성경의 내용은 결코 사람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굳세게 붙들어야 할 우리의 믿음의 닻과도 같은 것입니다. 영혼의 닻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있을 때, 이 말씀을 항상 일깨워 생각할 때에 어떤 이 이단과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를 흔들려고 해도 말씀이 우리를 보호하고, 또 어떤 환난이나 시험이 와도 우리의 믿음을 이 말씀이 붙잡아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은 항상 생각하면서, 이 복음의 말씀을 항상 생각하면서 복음을 굳게 붙잡아야 된다. 그리고 이 성경이야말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하나님의 음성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고, 예수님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그 새 아침을 여시기까지 굳게 붙잡아야 할, 우리 믿음이 서 있어야 할 중요한 반석이다. 그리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자면 이 말씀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게 이 성령님의 이 조명하심을 구하면서 성령 충만을 늘 사모하면서 말씀을 깨닫고 말씀 위에 굳게 서 있는, 항상 베드로 사도의 간곡한 당부처럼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견고한 믿음으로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것보다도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진리를 계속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그 복음의 진리를 묵상하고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에 있는 이 말씀이야말로 어떤 것보다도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성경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깨닫도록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힘써 구하면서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이 복음 진리를 굳세게 붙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아울러서 아, 이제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성탄과 또 한 해의 마무리마저도 함께 모여서 하기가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런 아, 참 안타깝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약해지지 않도록 코로나 바이러스가 잘 제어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것보다도 우리의 신앙생활이 복음의 진리를 항상 생각하며 복음의 진리를 굳세게 붙드는 모습이 되도록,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야말로 귀로 듣는, 눈으로 보는 어떤 것보다도 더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통해 복음의 진리를 더욱더 굳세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조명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성탄과 송구 영신예배를 앞에 두고 있지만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서 함께 마음껏 모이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성도님들 주님 은혜 가운데 굳세게 서 있도록, 믿음이 흔들리고 연약해지지 않도록 돌보아 주시고, 무엇보다도 전능하신 주님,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주님, 그러면서도 동시에 우리의 자비하신 아버지를 의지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세게 서도록 주님 돌보아 주시며 이 바이러스가 잠잠케 되도록 제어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